어, 됐다 됐다. 네, 노플라 윤주서입니다. 아, 우리 원투 호범이 형님 썬팅 필름 되게 고민해가지고 골랐잖아요. 지금 카메라를 켠 이유가, 아, 이거 좀 아니랍니다. 테슬라 이제 구매하실 고객님들한테 조금 가이드가 되고자 제가 카메라 켰는데,
아니, 내 기준에서 아니라는 거지. 어, 이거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난 옆에는 마음에 드는데 그냥 검정색 오로 했고 앞을 반사 필름 삼십으로 했잖아.
예, 예. 옆에 오. 네.
근데 너무 잘 보여.
반사가 양기가 좀
반... 양기는 없어.
어, 양기는 없는데 안에가 되게 잘 보이네.
어, 그냥 안에가 너무 잘 보여.
안에 어?
너무 잘 보여.
송호범이다! 이렇게 다 알아보는 거지.
아니, 뭐 그런 것까지는 원하는 게 아니고, 뭐 연예인병 걸린 사람도 아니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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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왜 이제 내가 이유를 설명했잖아. 안에서 기다릴 때가 많아. 아이들을 기다릴 때 운동을 시키다 보니까.
아,
근데 안에서 좀 쉬고 싶거나 이럴 때 지나가면서 보이니까.
또 막 막 뻗어 있기도 그렇고.
어, 숨어 있고 싶고 이렇게 누워 있고 싶고 막 이런데 좀 눈치 보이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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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삼십이 조금 에라라고 요거
일반 사람들 기준에서는 이 정도 괜찮아. 운전하기 너무 편해. 시인성이 좋아가지고 운전하기 굉장히 편해. 그리고 여기 필름이 덥지 않아.
M, 어, 어, 그래서 요거는 조금, 조금 더 한 단계 낮은 걸로 하면은 더,
뜨겁지 않아. 어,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 다시? 아, 그래서 나는 십오 하면 어떨까? 네가 한번 여쭤봐 주면 안 되냐?
아, 지금 통화가 안 되는데.
아, 또 안 돼?
<laughs> 어.
쉬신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하여튼 제가 통화되면은 한번 사장님한테 요 앞에만 좀 어떻게, 어.
햇빛이 강하게 비치거나 이러면은 뭐 반사 필름이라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실내와 있잖아.
네.
이거 불 끄면 더 잘 보일걸?
햇볕이 쨍 해가지고 반사가 되면은 모르겠는데 오늘 비도 왔었고 살짝 우중충 하면은 좀 너무 잘 보인다. 어, 근데 이제 형님 오늘 가게 온다고 세차까지 하고 와가지고 지금.
아, 아니 그래도 좀 어?
<laughs>
선보이는 건데 그래도 예쁘게 좀 보여야 되잖아. 자동 세차 돌렸어, 자동 세차.
아, <laughs> 아, 형님 휠캡, 휠캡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이렇게 제 알리에서 육만 육천 원에 팔아서 어, 엄청 싸잖아.
육만 육천 원. 어, 예.
그래서 그 세일해가지고 샀는데 아, 소리가 너무 나. 다다다다다다 이런 소리가 찌그덕 찌그덕 소리가.
아, 요 휠캡 소리가 나서 파이다. 그리고 여기 원래 테슬라 마크 있잖아요. 제 고객님들한테 들었어요. 야, 이거 테슬라 마크 줘야지 이러면은 따로 보내준다고 들었어요.
어.
그 판매자들이.
아니 근데 내가 듣기로는 상표법, 상표권 뭐 이런 법 때문에 마크가 없다고 하더라고.
얘네가 대놓고 배송은 안 되는데 얘기하면은 따로 보내주더라.
따로? 아, 어, 아, 나 그런 건 몰랐어.
야, 별 다섯 개 줄게. 그런 식으로 하면은 따로 보내줘서 다시 붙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나는 그냥 정품 끼려고. <laughs> 아니 너무 이쁜데, 이쁘긴 한데 이 차에 잘 어울리긴 한데 소리가 너무 심해.
<laughs> 네.
마차 소리도 아니고 찌그덕 찌그덕 찌그덕. 우리 와이프가 너무 싫어해.
더 극혐.
어.
그렇게 됐다.
음.
오늘 형님 좋아 이거 거치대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하이랜드 용품들 여기 보시면은
하이랜드 전용이 따로 있어. 모델 쓰리에서 쓰던 거 안 맞더라.
맞아요. 이런 거 이 원래 모델 쓰리에 쓰던 거 안 맞고 하이랜드는 얘, 얘 세트 밑판 놓고 요 컵홀더랑 이 컵홀더 뒤에까지 해서 요 세트, 그 다음에 중앙에 팔걸이 요거.
음. 아, 컵홀더. 오. 오. 팔걸이 이거 없으니까 되게 불편하더라고.
어, 맞아요. 제가 보기에는 요거 요거 추천드리고, 짤짤이는 뭐 이런 거 후크, 이 글로브 박스 후크, 비닐봉지 걸던가 거의 아니야.
얘 뭐야? 글로브 박스에, 아, 얘 뭐야?
이 타이어 휠 캡, 여기 조우아가 써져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타이어 캡 있잖아요.
아, 타이어.
하나 두 개 막 잊어버리신 분들 있거든요. 아, 그런 분들은 이거 한 번씩 사가시긴 하더라고요.
음. 아, 스포일러.
스포일러 있죠. 스포일러 한번 형님 대봐 드릴게요. 스포일러는 제가 형님 아시죠? 이거 여기다가 제가 얹어봐 드리는데 얹어봐 드리고 안 하신 분이 없다.
음. 아, 이쁘네.
저도 퍼포먼스가 요런 데 디테일이 다를 줄은 몰랐어.
어. 어, 어.
스포일러도 여기 이렇게 싹 그 디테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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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얘랑 맞춘 거야.
요번 하이랜드 퍼포먼스 스포일러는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거의 싱크로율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
아. 어. 짜포일러네, 짜포일러.
짜포일러인데 요게 광이 제가 보기에는 한 살짝 다르고 느낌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좋습니다.
어, 어. 아, 너무 이쁜데.
어, 스포일러 갑니까?
아, 이거, 이거 가야지, 가야지. 스포일러 가야지.
스포일러 그러면은 요거 오늘 거치대.
어, 노플라 조와 풀세트로 한번 해봐야지.
아, 오, 그러면은 형님 그리고 그거 있습니다.
어.
바닥 매트, 트렁크, 프렁크 매트까지 다.
조아에서? 매트 뭐 어떤 거야? 고무로 된 거야?
안 미끄러운 뭐 그런 재질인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 그래. 아, 근데 나는 저게 별로 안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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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고무로 된 거는 흙 막 보이잖아.
흙이 있는데 좀 이렇게 커버돼가지고 다른 실내가 괜찮아요.
어, 그래?
그래서 세척하기가 쉽다.
우리, 우리 와이프는 그거 막 발자국 보이는 거 있잖아. 애들이 운동하는 선수다 보니까 막 잔디도 막 왔다 갔다 막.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좀 그럴 수 있는데 여튼 더 세척하기는 훨씬 쉽다.
세척하기가 좋다.
어.
마루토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laughs> 아니야, 이거 이미 요 친구들이거든요. 얘가 트렁크 프렁크 매트, 그 다음에 얘가 플로어 매트, 요런 재질.
언박싱 한번 해보죠. 음흠. 오, 되게 고급스럽다.
가격이 좀 나가요.
얘가? 아, 근데 고급스러워 보여.
그래도 매트에서는 네, 직접 구매하시면은 요런 거 이제 드라이기로 해야 되는데 오시면 제가 최대한 이렇게 뭐 성형해가지고 잘 장착해드리죠.
Top class야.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좋은 재질의 매트를 이렇게 구겨서 보네.
<laughs>
아, 클수록 비싼가?
배송할 때 무게로 하는데 모르겠어요. 조아가 이렇게 하는 거라서.
뜯어볼까?
네. 아, 잠깐만.
어.
아, 이, 이 재질 보고 형님 일단 결정부터 하죠. 왜냐면 이거 나 안 되면은 또 다른 사람한테 팔아야 되는 거니까.
하지 뭐.
<laughs> 뜯으면 형님 사야 돼.
<laughs> 어, 뜯으면 사야 돼.
아, 뜯으면 사야 돼. 보면은 여기 이제 고리도 있거든요.
어.
문희준님은 저 고리만 따로 샀대요. 근데 이 고리가 세트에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쇠 고리 있잖아요.
어. 그걸 여기다 달아주는 거야?
네, 여기 이게 여기 잡기가 어려우니까 들면은 여기 바닥도 있고.
어, 어. 이렇게 들면 돼.
어, 근데 여기 뭐 깔았네요.
어. 모델 쓰리 있던 거.
아, 원래 모델 쓰리 있던 거.
어, 뭐, 이거
아, 재질 한번. 이 트렁크랑 frunk는 이거의 장점은 어, 아니, 통화하지 마, 그다음.
여보세요? 여덟 분이요? 네네. 가능합니다. 예.
어, 단체 예약.
예약 전화, <laughs> 단체 예약 전화, 어, 예.
<laughs>
잠깐만, 이걸 까먹으니까 이거 먼저 해야 되겠다.
어, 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중요하니까.
어, 그럼.
저는 이제 제 제품이니까 다 써봤잖아요.
음, 음.
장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거, 요 소재는 자국도 나고 여기가 해지고 수 있잖아요.
돌이 박혀. 어.
세척도 용이하고 이런 면은 있어요.
어.
근데 얘가 안 미끌리는 요 재질이잖아요. 캐리어를 넣는다고 쳤을 때 캐리어가 슉 들어가야 되는데 점프해서 가든 그런 게 있지만,
어. 어. 아. 이런 거 굴러다니진 않을 거 아니야. 오, 진짜 안 밀리네, 잘. 좋은데?
어, 괜찮아요.
어.
바닥도 재질이 요런 식입니다.
좋아.
바닥까지? 바닥까지 let's go.
Let's go. 확실히 조화가 잘 만들긴 한다. 고급감이 좀 있는 것 같아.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게, 조우아는 아, 우리 고객님들이 오시는 분들마다 다들 찾으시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조우아에 제가 메일을 보냈죠. 야, 난 테슬라만 하고 우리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나랑 같이 일하면 굉장히 좋다.
음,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쉽게 샀으면 좋겠다, 이런 거였죠.
<laughs> 쉽게. 아, 아, 아.
그러니까 저한테 와서 이런 액세서리 필요한 것도 하나씩 구매하실 수 있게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
어, 어. 음,
얘가 거의 서비스입니다.
음.
최근에 좀 금액이 올랐어요.
어, 어, 어.
환율 때문에. 제 네이버 스마트 수수료 뭐 이런 거 어쩌고 하면은 거의, 하, 이거 마진 말씀드리면은 우리 엄마 아빠 눈물 나오니까 거의, 네, 저는 거의 서비스 느낌으로 하는 거니까 혹시 필요하시거나 하신 거 있으면은 저한테 맡기셨을 때 이렇게 오시면 제가 장착도 해드릴 수 있고 주문하실 수도 있으니까.
음. 아예 안 남다. 아, 그 정도야. 음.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 있는데 마진 얼마 안 남기는 정도의 원가가 비싸다는.
어, 아니 아니요. 조우아에서 사는 거랑 똑같다.
어.
그 금액을 거기에 맞추니까.
아.
그래서 그게 그건데, 아, 할인 코드 넣고 하면 하여튼 뭐 그 사이트에서 사는 게 조금 더 쌀 거예요.
어? 진짜?
예, 예, 예.
어. 장착을 해주잖아, 네가.
오시면은?
또 받아야 되잖아.
예?
장착 비용이라든가.
아, 그런 건 또 그렇죠. 오셔서 하는데 제가 이런 거는 제가 열심히 해드립니다.
하, 역시 노플라 열심히 삽니다, 우리 준서. <laughs> 최선을 다해서.
<laughs> 열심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어.
아빠니까.
아빠니까. 그 요거는 그냥 냅두면은 그러면 아.
아니, 그 열성형 해가지고 한번 쫙 예쁘게 하고 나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러면은 홈페이지에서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울거나 이러면은 이런 건 어떻게 여기다가
음. 아, 어. 아, 이런 거는 여기다 무거운 거 올려놓거나 하면은 여름에 여기 차 안에 뜨거워지니까 예쁘게 되는데, 조우아 저한테 꼭 안 사셔도 되고 조우아에서 사실 때 노플라 할인 코드 먹이면은 오 퍼센트 할인돼서 어떻게 보면은 그게 훨씬 더 싸기도 하겠다.
붙는다 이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도 저렇게도 있다. 저는 크게 상관없다.
너한테는 혜택 없어? 이렇게 referral code처럼 니, 니 할인 코드를 넣어서 사면?
아, 할인 코드 넣으면은 아, 저한테 살짝 떨어져요.
그것도 나쁘지 않네요.
<laughs> 근데 뭐,
그 직접 와서 그냥 장착하는 거 다 성형까지 해주고 이러면은 정말 뭐 지방이라든가 멀리서 하시면 오 퍼센트 할인 코드도 받고 열심히 사는 준서도 받고 <laughs> 그렇잖아.
음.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냥 사시느니 노플라 할인 코드 한번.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게, 그게 양빵이지. 어, 약간 위 좋고 외부 좋고.
<laughs> 오늘 그러면은 거치대, 스포일러, 센터 콘솔, 팔걸이, 플로어 매트, 트렁크 매트 이렇게 조우아 풀세트 한번.
<laughs> 풀세트로.
그러면은 형님 스포일러는 제가 스포일러는 제가 선물로 쏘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저 강요한 적 없습니다. <laughs> 어, 그래 그래.
두 시간 후 가면 제가 한번 아, 아,
고기로 가져가, 고기로. 고기 먹으러 오는데 가족 이상 안 된다. 뭐 농구팀 회식이라든가 이런 거 안 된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아.
야, 가족들 오면 내가 많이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어.
제 아들도 꽤 먹어요. 우리 꽤 먹는데 와이프도 잘 먹고.
살 빼, 이 새끼야.
<laughs> 아, 한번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예. Let's go.
다 됐습니다. 어우, 땀이 많이 납니다.
고생했네. 어.
히팅건으로 막 그러니까는 첫 번째, 자, 우리 스포일러.
어. 스포일러. 쌉간지. 아, 이거, 이거 느낌이 되게 좋다, 이거. 어.
스포일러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downforce라든지 이제 연비라든지 요런 거 전혀 상관없고, 네.
음. 아무 관계 없습니다.
<laughs> 간지.
그냥 쌉간지.
네, 간지나는 스포일러 제가 선물해 드릴 거예요, 형님.
어.
그리고 뒤에부터 제가 설명드릴게요. 조우아 매트 잘 깔아드렸고,
괜찮다. 이거 퀄리티가 나쁘지가 않네. 어.
얘네가 좀 그래도 하이엔드급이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어. 역시 돈을 들여.
여기 살짝 이렇게 올라온 거는 여기에다가 뭐 올려놓고 딱 쨍하게 한번 맞으면은 성형이 될 겁니다.
음. 어. 음. 요거 안 굴러다녀도 좋겠네.
맞아요.
어.
그리고 이거 이렇게 열고 원래 있던 거 저거 빼고 매트 요걸로 제가 깔아드렸고, 요렇게 트렁크는 오케이.
어, 어. 어. 좋아.
뒤로 가면은 설명드릴 게 조금 있어요. 플로어 매트 세트랑 콘솔 세트가 있는데, 콘솔 세트 뒤에 컵 홀더 얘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요 친구, 그 다음에 플로어 매트 세트에 그물망 이거 있어요.
음, 음.
저 먼지가 아니라 저기에 뭐 구슬 같은 거 하나 딱 들어가잖아요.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아.
난리 납니다. 차에서 가속할 때 도로록, 감속할 때 도로록.
왜, 왜? 아, 어.
제가 빼드린 적이 있는데 진짜 난리 나요.
어.
큰일 납니다.
막아놓는 거야? 음.
테슬라 사시면은 요거부터 막고 시작해야 돼요.
아.
애기 사탕 하나 들어가가지고. 왜냐면은 얘가 내리막으로 해서 요렇게 있거든요. 여기 언저리에서 다라락 다라락 굴러다녀요.
거기서 이제 공조 나오는 거지. 뭐 에어컨이나 뭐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네.
어.
볼펜 굴러다니면서 제가 빼드린 적도 있고.
어, 어떻게 생긴 거야?
망사.
아, 여기를 그냥 아예 이렇게 망사로.
네. 그리고 이거 휴지 케이스.
어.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케이스인데, 케이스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가 여기 보시면은 뭐더라, 요게 맥세이프래요.
맥세이프. 요건 뭐야?
이거 어디다 끼우라고 뭐 이런 느낌인데, 조금 그거는 전 좀 어거지 같고 <laughs> 휴, 같이 주니까.
아니 뭐
네.
자리야? 서비스로 줘.
네.
조아에서.
네, 그 플로어 매트 세트 메뉴에 있고 따로는 안 팔리지 않을까?
아, 각티슈 요만한 게 있나?
각티슈가 아니라 좀 야들야들한 거 그런 걸로 했었던 것 같은데, 저, 저도 차 뒤에 있는데 얘는 대만 <laughs> 비닐 그런 티슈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
각티슈 중국에서 사야 되나? 아, 대만, 대만산 휴지를 사야 돼? 비닐 티슈.
네.
어, 뭐? 차에서 티슈 쓸 일이 있나?
옛날에 좀 썼나?
유부녀 코풀 때. 어.
<laughs> 어, 어, 아, 저, 저, 저도 비염 있어가지고.
어, 아, 우리 애들 코 풀 때 다 물티슈 쓰는데 이거. 어.
프렁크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프렁크, 프렁크 매트도 요 친구가 트렁크 매트의 세트 메뉴로 있는 거고, 얘는 여기에 흙 같은 거 있으면은 세척하기 힘들잖아요.
어. 매트. 그치?
여기 이거 막 다 뗄 수 없으니까.
어.
그러면 요 커버만 싹 빼가지고 뭐 세척하고 다시.
음. 나중에 주니퍼 때는 이거 물 빠지는 구멍 있잖아.
맞아요.
그때는 또 이거 못 쓰겠네.
쓰겠는데 뭐 물청소 같은 거 하긴가 주니퍼는 훨씬 더 용이할 것 같긴 해요.
어, Good. Nice.
구멍 내버리면 되잖아요. <laughs> 주니퍼처럼요.
뚫어버려?
딱히 뭐 구조가 다를 것도 없을 텐데.
어, 그래. 어, 그래.
그렇습니다. 플로어 매트 중에 기능 하나는 요 턱아리 있잖아요.
음.
여기에다가 뭐 쓰레빠를 놓거나 아니면은 삼 단 우산 있죠. 삼 단 우산을 여기에다가 착 놓고 다니는.
비상용으로.
그러면은 이게 안 굴러다니고 좋다.
음. 아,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 나 느낌 한번 봐볼게.
어, 예.
내가 일하다 가지고 지금 괜찮네.
어.
어.
저도 써보다가 이거를 이제 세척하려고 딱 벗기면은 요런데, 요런데 이거 닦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진짜 여기 커버가 잘 돼 있어가지고 세차할 때
음. 저것도 있던데, 알리에서 보니까.
붙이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엄청 많이 있거든요.
어.
붙이시는 분들도 많긴 하는데, 맥세이프 거치대.
맥세이프. 아, 이거.
어, 폴드 한번.
오, 나쁘지 않아.
오, 오,
오, 나쁘지 않아.
오, 오, 오.
나쁘지 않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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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뒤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니까 제가 보기엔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 반대로, 어, 반대로 하되 얘를, 와, 씨, 형님 근데 폴드라서 그런지 엄청 크네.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내비 볼 때도 괜찮고 크게 뭐 시야방해도 없다. 나쁘지 않은데?
혹시 막 떨어지거나,
떨어져서 이게 깨지면 작살나는데 이거 엄청 비싼데 저기가 수리받는데.
아, 어, 어, 이 액정이 그러니까는
어. 떨어지지 않겠지? 아, 근데 굉장히 강하게 붙긴 한다.
나 액정은 책임 못 지니까 형님 하여튼 그거 잘 하세요.
응. 무슨 소리야 그게.
<laughs> 아니 이거 이 맥세이프 케이스의 자력에 따라 가지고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는 이 자력만 엄청 센 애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응.
형님 거랑 내 거랑 자력 좀 다를걸요? 봐, 봐, 봐봐.
해보자.
형님 거 붙여봐.
나 이거 쿠팡에서 만 얼마 주고 샀는데.
뭐가 더 세요?
니게 더 세.
아, <laughs> 거봐 거봐.
<laughs>
이거 케이스마다 조금 이거 자력의 차이가 있으니까는 혹시 이거 어차피 자석이니까 조심하셔라.
응. 응.
아, 갑자기 폴드라고 하니까 <laughs> 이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깨지면 어떡하지? <laughs> 혹시라도 깨지면 얘기할게, 이 쌍놈 새끼야. <laughs>
<laughs> 이제 요 컵홀더랑 요 친구랑,
음. 아, 이게 좀 바뀐 게 있더라고.
예, 예.
여기에 이렇게 돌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래서 굉장히 꽉 잡아주더라, 이게.
옛날에는 형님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스프링처럼 해가지고 고정하는 그런 친구 있었잖아요.
어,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런 게 없고 여기만 있고 이제 바닥 세척하기 좋게 이런 식으로.
응. 어. 근데 이게 이제 일회용 컵 넣을 때 세게 누르다 보면 확 튀어나올 때가 있어.
아, 맞아 맞아. 그거 조심하시고.
조심해야 돼.
그리고 요 친구는 요 친구는 슬라이딩은 조금 이렇게 슬라이딩이 너무 잘 되면은 가감속할 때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 슬라이딩. 음. 어.
이런 식으로 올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그 JOWUA 제품들은 다 이렇게 실리콘으로 다 분리가 돼요.
서. 어.
그래서 다 세척이 용이하고 바닥 여기 커브까지 네, 이렇게 세트.
아. 아, 바닥도 있어. 좋네.
그리고 이것도 얘 특징을 얘기하자면은 얘가 반투명이잖아요. 보시면은 여기서 이 조명이 비쳐 물건이 야밤에도 조금 잘 보이게끔.
음. 맥세이프 꼈는데 이거 선 어디 갔어?
아, 자, 이거 선은 제가 매립해 드렸는데 그 여기 뜯어가지고 제 안으로 매립해 드리거든요.
우와, 와, 안 보이는구나. 어.
이거 제가 매립해 드린 영상 있고 오셔서 구매하시면 제가 이거 장착도 해드립니다.
응. 오, 나이스.
<laughs> 여기 보시면은 요게 있잖아요.
여기 끼는 거지.
예, 거기다 선 정리.
어. 어, 근데 나 이거는 급할 때 쓰는 거라. 얘는 뭐 맥세이프 있으니까. 얘는 뭐야?
얘는 여분의 클립인데 선 막 나풀나풀 하지 말라고 두 개고 두, <laughs> 두, <laughs> 두 개는 스페어니까 잊어먹으면 요걸로 써라.
나풀나풀 하지 말라고. 노플노플? 노플노플 하지 말라고. 뭐 잊어볼 리가 있겠니? 좋습니다. 끝났다.
어우, 빡세네요. 요렇게 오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근데 이거 느낌 좋다, 저거.
어, 이거 괜찮죠?
그 미끄럽지가 않네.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살짝 돌출돼 있어가지고 맞
어, 더러워 보이진 않겠어. 그냥 고무 매트는 스크래치 자국이나 흙 뭐 이런 게 다 보이거든. 이 재질이 괜찮네.
발자국 막 남는데 얘는 그렇지도 않고.
음. 그리고 막 진흙 같은 거 묻어도 닦기 용이하고 빼가지고 그냥 물만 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그죠, 그죠.
야, 지금 이렇게 닫혀 있잖아. 안에 조우아가 들어있잖아. 근데 이 밑에 하이패스가 있단 말이야. 전혀 문제 없어?
네, 안테나가 위로라고 있거든요.
응.
안테나, 안테나하고 있잖아요.
안테나 위로. 어, 어.
안테나가 위로 향하게 그렇게 하고 있으면은 네.
큰 문제 없다. 뭔가 이제 다 한 그런 똥 다 싼 느낌?
<laughs>
<laughs> 확실히 거청이 편하긴 하거든? 근데 정말 깔끔하다 얘가.
맥세이프가 맥세이프가 조금 더 깔끔하긴 하죠.
어.
그리고 얘는 이제 충전이 또 안 되니까.
그 막 선 빼서 껴야 되고 막 이러거든?
음, 음, 음. 네, 붙이는 거나 계기판이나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있죠.
너는 왜 안 해?
아니, 그게 가져오시면은 가능해요. 어, 어, 어.
부착해드려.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오세요.
네?
앞에 전방 카메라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어.
전방 카메라 있고 하면은 조금 더 작업비가 나오긴 하는데 다 해드리니까.
어. 아니 근데 요크 핸들로도 바꿀 수 있나 이거?
요크 핸들 되죠. 형님, 근데 형수님이 이거 좀 아니라고 하지 않았어요?
싫어해.
<laughs>
<laughs> 순정에는 없는 거지 요크 핸들이.
순정은 없죠.
그럼 서비스 받을 때 문제 있어? 요크 핸들 했다고?
중요한 거는 이제 요크 핸들로 바꾸다가 스위치가 이런 게 망가졌다.
음,
그러면은 가가지고 거기서도 그랬죠. 어, 바꾸시다가 망가졌으면은 뭐 비용이 청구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저는 이렇게 미리 고지를 했거든요.
음, 음,
내가 바꾸다가 망가뜨렸다 그러면 warranty가 안 된다.
음. 그리고 이거 오토파일럿 방식 좀 틀려진 것 같더라. 켜놓고 가잖아. 뭔가 예전에는 살짝만 이렇게 올려놓고 있어도 지금 무게를 내 두 손으로 올려놔야 되는 것 같아.
네. 이게 버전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요즘에 제가 느끼는 거는 오른손으로 쥐고 있잖아요.
음, 음. 음.
자꾸 물어봐. 왼손으로 쥐고 있잖아요.
안 물어봐요.
웃긴 새끼네.
에이 그랬는데 진짜 왼손으로 차지하고 있으면은 절대 안 물어보더라.
어. 근데 예전에 막 처음에 샀을 때 신기해가 치터 달고 막 이랬잖아.
네. 네, 네.
확실히 잡고 있는 게 안전하긴 하더라.
아, 형님 모델 Y랑 물어보는 초수가 달라요.
응. 응. 너무 빨리 물어봐 해.
이게 왜 그러냐면은 미국 차는 한미 에프티에이 때문에 그냥 미국 차 그대로 오면 되는데 중국에서 만든 차는 한국 법규에 따라야 돼가지고 물어보게끔 돼야 돼요.
음, 음. 너무 자주 물어봐. 스토커도 아니고.
<laughs>
<laughs> 맞습니다. 깔끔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보시한우 밥 먹으러 한번 갈게요, 형님.
노플라 화이팅.
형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새 차 사면 무조건 노플라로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바로 그냥 탁송으로 보내세요.
바로 그냥.
<laughs>